홍준표 경남도지사에 대해 불구속 기소로 가닥이 잡히면서 경남 지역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예상되는 만큼 도정 공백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대로라면 홍준표 지사는 앞으로 불구속으로 재판을 진행하게 됩니다. 법정을 드나들 것을 생각하면 도정 운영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벌써부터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홍 지사는 검찰 소환 조사 전날과 지난 14일 두번이나 도의회 불출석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그 여파가 나타난 만큼 실제 지리한 법정 공방이 이어진다면 그만큼 도정에 집중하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홍 지사는 이런 우려와는 달리 재판이 진행되더라도 도정 공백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도청 실국장들과의 간담회에서도 이를 재차 강조하며 부드러운 도정 운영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홍 지사는 지난 50일 동안 관사 유폐 생활을 하다시피 해왔다며 심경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쏘가리 하면서 언론의 사냥감이 된 지가 지금 한 달이 넘었습니다. 그 한 달 동안 온갖 모욕 수모를 내 다 받았습니다.
경남도는 공식 입장을 최대한 자제하고 있습니다. 비록 불구속이지만 현직 도지사에 대한 기소 방침이 사실상 정해진 것으로 확인되면서 지역 정관가는 사태 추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KNN 윤혜림입니다.